아까보다는 혈압 많이 올랐어요. 칠십이거든요.
어, 다행이다. 우리 애기.
혈압이 오르니까 조금 기운을 좀 차리는 것 같아요.
켈리야, 괜찮아, 잘 가.
켈리, 켈리, 켈리 여기 봐. 아이 예뻐. <laughs> 음.
귀여워.
안녕.
야, 개 힘들어, 진심. 아이, 졸깃해. 아, 아, 왔어, 왔어. 이렇게 왔어.
켈리.
켈리, 일로 와. 왔어, 너 켈리야?
켈리야. 아이고. 쫓아다니게 돼.
희석돼서 별로
안녕, 켈리야. 안녕. 뭐해? 산책하자. 일로와, 켈리. 산책을 싫어하나 봐. 일로와, 켈리 일로와. 아이뻐, 아이뻐 일로와. 아이뻐.
왜 갸우뚱하지?
켈리, 언니한테 와봐봐. 옳지. 아, 귀여워.
사표를 던진 사나이. 내 사업을 꿈꾸던.
켈리, 켈리, 켈리. 아이고 예뻐. 언니, 언니.
이거, 이거.
켈리, 켈리, 내려와. 언니. 따뜻해. 이 이뻐. 음, 감겨주는 거야?
켈리야, 시원해? 아니, 기저귀 챙길 거야. 나갈 건데. 응? 응? 왜, 왜? 왜? 무슨 일이야? 아, 예뻐. 아, 귀여워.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아, 좋아. 켈리.
너의 이름을 부르며 뒤돌아 꼭 안아주던 음.
켈리.
따뜻했던 너의 향기 어떤 봄 내음보다 여운이 길었던 너였어.
아, 켈리 너무 좋아요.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애교 부려요.
아직 너를 너를 그리워해.
예뻐.
여전히 너 내 맘 깊은 곳에 너와 걷던 길목을 지나갈 때면 나는 고개를 떨구곤 해.
아이, 예뻐, 예뻐.
비오던 그 어느 날도 나보다 먼저 서 있던 음. 오래 기다렸다고 날 다그치지도 오히려 날 안아줬던 너. 아직 너를 너를 그리워해. 여전히 너 내 맘 깊은 곳에 너와 걷던 길목을 지나갈 때면 나는 고개를 떨구곤 해.
나의 모든 날에 넌 자연스럽게 처음부터 그 자리에 있던 것처럼 오래오래 간직할 거야. 우리 함께 했던 날 전부. 음,
아이 좋아.
우리 다시 다시 만나는 날, 그땐 내가 먼저 달려갈게. 표현하지 못했던 온 맘을 담아 너를 더 사랑할게. 너를. 음, 음.